님을 찾아가는 여정, 백일 완독 가이드북 생활성경 서른두 번째입니다. 구십삼. 이스라엘 민족의 하느님. 조상들의 하느님. 하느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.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, 곧 아브라함의 하느님, 이사악의 하느님, 야곱의 하느님이신 야훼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여라. 이것이 영원히 불릴 내 이름이며 이것이 대대로 기릴 나의 칭호이다. 출애굽의 하느님. 주 너희 하느님께서 이집트에서 너희가 보는 가운데 너희를 위하여 하신 것처럼 온갖 시험과 표징과 기적, 전쟁과 강한 손과 뻗은 팔과 큰 공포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 가운데서 데려오려고 애쓴 신이 있느냐. 그분께서는 몸소 당신의 큰 힘으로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다. 그리하여 너희보다 크고 강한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내쫓으시고 너희를 이 땅으로 데려오셔서 오늘 이처럼 이 땅을 너희에게 상속재산으로 주신 것이다. 유일 계시 하느님 하늘 불 속의 말씀. 너희 조상들이 이집트로 내려갈 때는 일흔 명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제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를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셨다. 그것을 너희에게 보여주신 것은 주님께서 하느님이시고 그분 말고는 다른 하느님이 없음을 너희가 알게 하시려는 것이다. 그분께서는 너희를 깨우치시려고 하늘로부터 당신의 소리를 너희에게 들려주셨다. 또 땅 위에서는 당신의 큰 불을 너희에게 보여주시고 너희가 불 가운데서 울려나오는 그분의 말씀을 듣게 해주셨다. 그분께서는 너희 조상을 사랑하셨으므로 그 후손을 선택하셨다. 주님 사랑과 섬김. 이제 이스라엘아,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겠느냐? 그것은 주 너희 하느님을 경유하고 그분의 모든 길을 따라 걸으며 그분을 사랑하고 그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섬기는 것. 너희가 잘 되도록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님의 계명과 규정들을 지키는 것이다. 신들의 신 하느님, 하느님 선택 백성.
보라, 하늘과 하늘 위의 하늘, 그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주 너희 하느님의 것이다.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너희 조상들에게만 마음을 주시어 그들을 사랑하셨으며 오늘 이처럼 모든 백성 가운데에서도 그들의 자손들인 너희만을 선택하셨다. 그러므로 너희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더 이상 목을 뻣뻣하게 하지 마라. 너희 하느님은 신들의 신이시고 주님들의 주님이시며 사람을 차별대우하지 않으시고 뇌물도 받지 않으시는 위대하고 힘세며 경외로운 하느님이시다. 하느님 경외 백성, 하늘 별만큼 번성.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께만 매달리고 그분의 이름으로만 맹세해야 한다. 그분은 너희가 찬양을 드려야 할 분이시고 너희가 두 눈으로 본 대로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크고도 두려운 일을 하신 너희 하느님이시다. 아무도 너희에게 맞서지 못할 것이다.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땅 어디에서나 너희에 대한 무서움과 두려움을 퍼뜨릴 것이다. 계약 계명 준수로 약속 땅 오래 살 것. 그러므로 너희는 오늘 주님께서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에서 하느님이시며 다른 하느님이 없음을 분명히 알고 너희 마음에 새겨두어라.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자비하신 하느님이시기 때문에 너희를 버리지도 파멸시키지도 않으실 것이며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계약도 잊지 않으실 것이다. 너희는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분의 계명과 규정들을 지켜라. 그래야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잘 되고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영원토록 주시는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.